4. 왜란 호란의 발발과 영향. 1592년 임진년 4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 조선을 침략한 사건이 임진왜란입니다. 임진왜란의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진과 동래성에 함락되었고 신립이 지키는 충주방어선 무너졌습니다. 이에 조선은 명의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일본은 한성을 점령하였고 함경도까지 북상하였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곽재우와 같은 의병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이 이끈 수군은 옥포를 시작으로 사천, 당포 등에서 연이어 승리하였습니다. 특히 한산도 대첩에서는 학이 날개를 편 듯이 적을 둘러싸고 공격하는 학익진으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판옥선은 회전이 쉬워 다양한 전술을 펼 수 있었고 튼튼한 거북선은 돌격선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명은 조선을 도와주려는 의도보다 일본의 대륙 진출을 막기 위해 조선에 지원군을 보냈습니다. 조명연합군은 평양성을 되찾았고 김시민은 진주성에서, 권율은 행주산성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남쪽 해안으로 밀려난 일본군은 명과 3년에 걸쳐 휴전 협상을 했으나 결렬되자 1597년에 다시 침략하였습니다. 이를 정유재란이라고 합니다. 그 즈음 이순신을 대신하여 원균이 삼도수 군통제사를 맡았는데 칠천량 해전에서 크게 패배하고 원균도 전사했습니다. 다시 삼도수 군통제사가 된 이순신은 명량해전에서 12척의 배로 300여 척의 적선을 맞았음에도 기적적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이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자 일본군은 조선에서 철수하였고 이순신이 이끄는 수군이 퇴각하는 일본군을 노량에서 무찌르면서 7년간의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이순신은 노량해전에서 전사했습니다. 임진왜란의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은 신분제가 크게 흔들리면서 양반의 권위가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또 담배고추 등이 들어왔습니다. 일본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 오늘날의 도쿄입니다. 막부가 탄생했고 조선에서 통신사가 파견되면서 문화가 발전하였습니다. 명은 조선에 지원군을 보낸 이후 국력 약화되었고 이 틈을 타서 여진족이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동아시아 정세가 복잡하게 전개되었습니다.
명이 약해지고 여진의 누르하치가 후금을 세웠습니다. 후금이 명을 공격하자 명은 조선의 군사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국왕 광해군은 강홍립이 이끄는 군대를 명에 파견하면서 강홍립에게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대처하도록 지시했고, 조명연합군이 후금에 패하자 강홍립은 후금에 항복하였습니다. 이후에도 명의 군사 요청은 계속되었으나 광해군은 강성해진 후금과 쇠퇴한 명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펼쳐 후금과의 전쟁을 피하였습니다. 즉 광해군은 명분보다 외교적인 실리를 택한 것입니다. 이러한 광해군의 외교 정책은 명에 대한 의리와 명분을 중시한 서인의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 광해군이 이복동생 영창 대군을 죽이고 어머니 인목 대비도 물러나게 하고 귀양을 보내자 유교 윤리에 어긋난다고 하였고, 결국 정변을 일으켜 광해군을 쫓아냈고 인조를 왕으로 추대하였습니다. 이를 1623년에 일어난 인조반정이라고 합니다. 광해군을 쫓아낸 인조와 서인 정권은 후금을 배척하고 명을 가까이하는 친명 배금 정책을 펼쳤습니다. 결국 후금이 1627년 조선을 침략하였습니다. 이를 정묘호란이라고 합니다. 인조는 북방 민족이 해군이 약한 걸 알고 고려시대 몽골의 침입 때 그랬던 것처럼 지배층만 강화도로 피신하였습니다. 결국 조선과 후금은 형제관계를 맺고 돌아갔습니다. 정묘호란 이후 후금은 조선의 임금과 신하의 관계, 즉 군신관계를 맺고 전보다 많은 물자와 군사를 보낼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조선에서는 이를 외교적으로 해결하자는 주화론과 맞서 싸워야 한다는 척화론이 대립하였고 점차 척화론이 힘을 얻었습니다. 마침내 세력이 강성해진 후금은 나라를 청으로 바꾸어 1636년 조선에 쳐들어왔습니다. 이를 병자호란이라고 합니다. 청군의 빠른 진격으로 조정은 또 강화도로 가려고 했으나 청이 바보도 아니고 청이 먼저 강화도를 막아버려 강화도로 가는 길이 막히자 인조와 신하들은 급히 남한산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청군이 남한산성을 포위한 가운데 성안에서는 척화와 주화를 두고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구원병이 청군에 패배하고 강화도가 함락되자 주화파의 주장이 힘을 얻었습니다. 결국 국왕 인조는 삼전도에서 굴욕적인 화의를 맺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남한산성이라는 이름도 되게 비겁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남한산성으로 도망갔잖아요. 병자호란 이후 청에 대한 반감이 커진 가운데 청을 정벌하여 치욕을 씻어야 한다는 북벌론이 일어났습니다. 청에서 돌아와 왕이 된 효종은 서인을 등용하여 성곽과 무기를 정비하고 군대를 키워 북벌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계속된 흉년으로 백성의 생활은 어려웠고 중국 대륙을 장악한 청을 공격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였습니다. 결국 효종이 죽자 북벌 정책은 중단되었습니다. 반면 청과의 교류가 늘면서 청에 발달된 문물을 받아들이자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이를 청이 있는 북쪽을 배우자는 뜻에서 북학론이라고 합니다.